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길 어머니의 젖 한 방울은 수미산보다 무겁다고 하셨습니다. 어머니와 자식 사이의 깊은 정은 윤회의 뿌리이기도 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그토록 칭송하는 모자간의 진실한 사랑이 실은 윤회 속 가장 큰 속박일 수 있다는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것은 과연 위대한 자비일까요? 아니면 감정 뒤에 숨겨진 족쇄일까요? 오늘 우리는 부처님의 지혜를 빌려 모자간의 깊은 정 그 이면에 숨겨진 진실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진실은 어쩌면 가족의 정에 대한 여러분의 인식을 완전히 뒤바꿀 수도 있지만 동시에 생명과 윤회에 대한 새로운 이해를 열어줄 것이라 믿습니다. 세존이시여, 어찌하여 세상 사람들은 모자간의 정을 끊어내기 유독 어렵다고 말하는 것입니까? 부처님께서는 이 말을 들으시고 온화한 미소를 지으시며 천천히 말씀하셨습니다. 어머니의 젖 한 방울은 수미산보다 무겁다. 이 말씀을 듣고 사람들은 모두 부처님께서 이제 그 숭고한 모자간의 사랑을 찬탄하시리라 짐작했습니다. 하지만 누가 예상이나 했을까요? 부처님께서는 화제를 돌려 그 자리에 있던 모두가 눈물 흘릴 만큼 충격적인 비밀을 이야기하셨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엄숙한 표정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지극히 순수하고 고귀해 보이는 모자간의 정이 실제로는 육도윤회 속에서 가장 풀기 어려운 속박이며 중생이 오랜 세월 고통의 바다에 빠져 해탈하지 못하는 근본 원인 중 하나라고 말입니다. 이 말씀이 나오자 사람들은 모두 얼어붙었습니다. 가장 아름답다고 생각했던 감정이 어찌하여 그런 것이 될 수 있단 말인가요? 윤회 뒤에 숨겨진 이 비밀은 개인의 수행과 깨달음의 길을 밝혀줄 뿐만 아니라 중생들이 왜 이 끝없는 윤회의 굴레 속에서 부침을 거듭하며 벗어나지 못하는지를 설명해주는 열쇠와도 같았습니다. 자장성이라는 곳에 재능과 식견이 뛰어난 복덕이라는 상인이 있었습니다. 그가 이룬 모든 것은 그의 어머니 자심 덕분이었습니다. 자심은 온갖 고생을 마다하지 않고 복덕을 키웠을 뿐만 아니라 어릴 적부터 경전을 읽히고 선악을 분별하는 법을 가르치며 그를 바른 길로 인도했습니다. 복덕은 어린 시절부터 마음이 맑아 어머니께서 자신을 위해 얼마나 많은 고생을 하시고 마음을 쓰셨는지 잘 알고 있었습니다. 밤낮으로 고생하시느라 점점 쇠약해지고 머리카락이 희끗희끗해지는 어머니를 볼 때마다 복덕의 마음은 감사함과 죄송스러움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는 마음속으로 어찌해야 어머니의 이 깊은 은혜에 보답할 수 있을까 늘 생각했습니다.
어느 해 가을, 복덕이 평소처럼 먼 곳에서 장사를 마치고 돌아왔을 때 어머니는 이미 병상에 누워 숨을 가쁘게 몰아쉬고 계셨습니다. 복덕은 애가 타는 마음의 성에서 가장 유명한 의원인 가업을 불러 어머니를 진찰하게 했습니다. 가업은 자심의 맥을 짚어본 뒤 매우 침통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노부인의 병이 이미 골수에 사무쳤으니 아마 손을 쓰기 어려울 듯합니다. 이 말을 들은 복덕은 어머니의 침상 곁에 털썩 주저앉아 목 놓아 울었습니다. 눈물을 비 오듯 흘리며 그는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어머니, 제발 기운을 내세요. 아직 자식이 어머니의 은혜에 제대로 보답하지도 못했습니다. 자심은 마지막 힘을 다해 희미하게 손을 들어 복덕의 손을 가만히 잡았습니다. 목소리는 미약했지만 더없이 굳건했습니다. 얘야, 어미는 내게 보답을 바란 적이 없단다. 다만 내 마음속에 늘 품어온 소원이 하나 있구나. 어머니, 어서 말씀하세요. 아들이 반드시 이뤄드리겠습니다. 복덕은 간절하게 답했습니다. 자심은 입가에 옅은 미소를 띠며 천천히 말했습니다. 내 평생 가장 큰 행복은 너의 어머니가 된 것이었다. 나는 이미 부처님 전에 굳게 서원하였느니 다음 생에도 꼭 너의 어머니가 되어 영원히 내 곁을 지켜주겠다고 말이다. 그 말을 마치자마자 자심은 천천히 눈을 감고 평안히 세상을 떠났습니다. 복덕은 비통함에 넋을 잃고 어머니의 영정 앞을 지키며 밤낮으로 울기만 했습니다. 이웃들은 그 모습을 보고 혀를 차며 말했습니다. 저것 보게, 복덕이가 얼마나 효심이 깊은가. 저 모자간의 정은 하늘을 감동시킬 만하네. 바로 그때 흰 수염을 길게 기른 한 행각승이 천천히 복덕의 곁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는 슬픔에 잠긴 복덕을 보며 조용히 물었습니다. 보시여, 그대와 어머니의 인연이 과연 몇 생이나 이어질 수 있을지 생각해 본 적이 있는가? 복덕은 눈물로 붉게 부은 눈을 들어 노승을 바라보며 흐느꼈습니다. 다음 생에 어머니와 다시 만날 수만 있다면 제 몸이 가루가 되어도 기꺼이 받아들이겠습니다. 노승은 그 말을 듣고 가만히 고개를 저으며 의미심장하게 말했습니다. 그 문제는 오직 깨달은 분만이 답해줄 수 있을 것이네. 여래께서 지금 죽림정사에서 설법하고 계시니 그곳으로 가서 여주어 보는 것이 어떻겠는가. 그 말을 들은 복덕의 마음속에는 한 줄기 희망이 솟아났습니다. 그는 즉시 길을 떠나 죽림정사로 향했습니다. 가는 길에 복덕은 비슷한 사연을 가진 여러 사람을 만났습니다. 그중 연하라는 부인은 슬픈 얼굴로 자신의 이야기를 털어놓았습니다.
제 어머니께서도 임종하시기 전에 다음 생에 다시 저의 어머니가 되겠다고 맹세하셨어요. 저에 대한 걱정과 미련을 놓지 못하셨지요. 명심이라는 서생도 뒤이어 말했습니다. 제 어머니께서도 세상을 떠나시기 전 제 손을 꼭 잡고 말씀하셨습니다. 내 아들아, 차마 너를 두고 갈 수가 없구나. 다음 생에는 반드시 내 곁에서 다시 태어나마. 그때 어머니의 그 애틋한 눈빛을 지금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죽림정사 밖에 이르렀을 때 그들은 지광이라는 노인을 만났습니다. 지광은 자신의 어머니를 떠올리자 눈시울이 붉어지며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어머니께서 떠나신 지 벌써 15년이 흘렀지만 임종하실 때 하셨던 말씀을 생각하면 지금도 눈물이 쏟아집니다. 어머니는 평생의 가장 큰 소원이 세세생생 저의 어머니가 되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이들의 이야기를 들은 복덕은 마음속으로 깊이 탄식했습니다. 어찌하여 모든 어머니가 임종 전에 똑같은 소원을 비는 것일까? 이 감정에는 대체 어떤 특별함이 있기에 어머니들을 이토록 집착하게 만드는 것일까? 이러한 의문을 품고 그들은 마침내 죽림정사로 들어섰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사부대중을 위해 묘법을 설하고 계셨고 그곳은 장엄하고 숙연한 분위기로 가득했습니다. 법회가 끝난 후 복덕과 다른 사람들은 앞으로 나아가 부처님께 공손히 예를 올렸습니다. 복덕이 모두를 대표하여 입을 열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희에게는 한 가지 공통된 의문이 있습니다. 저희 어머니들께서는 임종 전에 모두 다음 생에도 저희의 어머니가 되겠다고 서원하셨습니다. 과연 그 소원은 이루어질 수 있는 것입니까? 모자간의 깊은 정이 다음 생까지 이어질 수 있는 것인지요? 부처님께서는 지혜로운 눈빛으로 그들을 온화하게 바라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선남자들아, 너희의 질문에 답하기 전에 먼저 한 가지를 묻고 싶구나. 이 끝없는 윤회의 여정 속에서 너희 각자가 몇 번이나 태어났으며 또 얼마나 많은 이들의 자식이었는지를 아느냐? 반대로 얼마나 많은 이들이 너희의 부모였는지를 아느냐? 사람들은 서로를 쳐다보며 아무도 답하지 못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신통력으로 너희의 전생 인연을 보여주리라. 부처님께서 신통을 보이시자 눈앞의 광경이 영화처럼 펼쳐지기 시작했습니다. 7세 전, 복덕은 위풍당당한 장수였고 지금의 어머니는 그의 적이었습니다. 9세 전, 연하는 의원이 되어 병자를 돌보고 있었고 지금의 어머니는 그에게 치료를 청했던 평범한 환자였습니다. 11세 전, 명심은 상인이 되어 손님과 거래하고 있었는데 지금의 어머니는 그와 다투었던 손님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물건값 때문에 크게 다투었습니다. 이 광경을 본 사람들은 모두 너무나 큰 충격을 받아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그들과 어머니의 관계가 과거생에 그토록 복잡하고 변화무쌍했다는 사실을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놀란 그들을 보며 계속해서 가르침을 펴셨습니다. 이것은 그저 넓고 넓은 바다의 물 한 방울에 지나지 않느니라. 이 끝없는 윤회 속에서 모든 중생은 서로가 부모였고 자식이었으며 형제자매여 부부였다. 생각해보아라. 금생에 더없이 가깝고 의지하는 모자 사이라 할지라도 다음 생에는 길에서 마주치는 타인이 될 수도 있고 심지어는 원수가 될 수도 있느니라. 복덕은 이 말씀을 듣고 어머니의 유언을 떠올리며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는 참지 못하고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그렇다면 어찌하여 저희 어머니들께서는 임종하실 때 그런 서원을 하신 것입니까? 지광도 다급하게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제 어머니께서 떠나신 지 15년이 흘렀습니다. 저는 줄곧 다음 생에 다시 만나기를 고대해왔습니다. 허나 세존의 말씀을 듣고 보니 제 소망이 옳지 않다는 것입니까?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명심도 뒤이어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만약 모자간의 정이 다음 생으로 이어질 수 없다면 이 감정은 너무나 덧없는 것이 아닙니까? 자식된 도리로 부모님의 은혜를 어찌 갚아야 합니까? 견환은 이미 눈물을 펑펑 쏟으며 울면서 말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어머니의 마지막 소원이 저에 대한 깊은 사랑에서 비롯된 가장 순수한 모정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 그 소원에 어떤 문제가 있다는 말씀이신지요? 너무나 혼란스럽습니다. 부처님의 눈빛은 더욱 깊어졌고 표정은 장엄하고 숙연해졌습니다. 너희는 참으로 중요하고 큰 질문을 하였구나. 어머니들이 임종 전에 남긴 그 서원은 바로 윤회 속에서 가장 슬프고 잔혹한 진실을 드러내고 있다. 이 진실은 단지 너희와 어머니 사이의 인연에 관한 것만이 아니라 모든 중생이 왜 윤회에 갇혀 끝내 해탈하지 못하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이유와 맞닿아 있느니라. 부처님께서는 말을 이으셨습니다. 이 진실을 밝히기 전에 한 가지 일러두어야겠다. 이 답은 너희의 마음을 아프게 할 수도 있다. 그것은 모자간의 정에 대한 너희의 모든 인식과 이해를 완전히 바꿀 것이기 때문이다.
수많은 지혜로운 이들조차 듣고 눈물을 흘렸던 이 진실을 마주할 준비가 되었느냐? 사람들은 그 말씀을 듣고 일제히 땅에 엎드려 눈물을 흘렸습니다. 복덕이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세존이시여, 간절히 가르침을 청합니다. 그 진실이 저희의 마음을 아프게 할지라도 저희는 답을 알고 싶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자비로운 얼굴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의 어머니들이 임종 전에 그러한 서원을 한 것은 근본적으로 너희에 대한 너무나 깊고 무거운 집착 때문이다. 이 집착은 겉으로 보기에는 자애로움과 사랑으로 가득하지만 실제로는 가장 견고하고 벗어나기 힘든 족쇄이다. 바로 이 집착 때문에 중생들은 생사윤회의 고통 바닷속에서 영원히 해탈하지 못하고 그 안에서 끝없이 맴돌며 온갖 고통을 겪는 것이다. 이는 마치 바다의 물거품과 같으니 모든 물거품은 자신이 유일하고 특별한 존재라 여기지만 본질적으로는 모두 같은 바닷물로 이루어진 것을 알지 못한다. 중생도 이와 같아서 어느 한 생의 관계에 너무나 집착한 나머지 생명의 본래 모습을 잃어버리고 만다. 지광이 여전히 혼란스러운 얼굴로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어머니가 자식을 사랑하는 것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감정이 아닙니까? 저희는 어릴 적부터 모성애가 가장 위대하다고 배웠습니다. 어찌하여 그것이 수행의 장애가 된다는 말씀이신지요? 부처님께서는 인자하게 설명하셨습니다. 바로 그 자연스러운 감정이 너무나 깊고 강렬하기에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본성을 잃게 만드는 것이다. 어머니들은 영원히 자식의 어머니가 되는 것이 가장 큰 사랑이라 여기지만 이는 생사윤회의 진실한 모습을 꿰뚫어보지 못했기 때문이다. 진정한 자비란 한 생의 인연에 얽매이는 것이 아니라 서로가 깨달음을 얻어 이 고통의 윤회에서 벗어나도록 돕는 것이니라. 복덕이 무언가 깨달은 듯 말했습니다. 세존의 말씀은 다음 생에 다시 모자가 되기를 집착하기보다 지금 이 순간 수행에 정진하여 해탈의 길을 찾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뜻입니까? 부처님께서는 흐뭇하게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바로 그 이치이다. 모자간의 정은 비할 데 없이 소중하지만 그보다 더 소중한 것은 서로를 깨달음의 길로 이끌어주는 것이다. 너희가 이 이치를 진정으로 이해하게 되면 모든 중생이 과거에 너희의 부모였고 미래에 너희의 자식이 될 수 있음을 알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진정한 효도란 단지 모자 관계를 영원히 이어가려는 마음이 아니라 어머니를 생사의 고해에서 벗어나게 해드리는 것이야말로 가장 큰 효도인 것이다.
연화가 이어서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그렇다면 저희는 어머니의 마지막 소원을 어찌해야 합니까? 그 소원은 저희에게 너무나 큰 의미를 지니지만 세존께서 말씀하신 해탈의 길과는 어긋나는 듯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미소를 지으시며 답하셨습니다. 그 감정을 버리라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더 높은 차원으로 승화시켜야 한다는 뜻이다. 이는 마치 작은 시냇물이 바다로 흘러 들어가는 것과 같으니 비록 시냇물은 원래의 이름을 잃지만 그 본질은 여전히 물인 것과 같도다. 우리가 마음속 집착을 내려놓고 모든 중생이 평등하다는 이치를 진정으로 깨달을 때 그 작은 사랑은 끝없는 자비심으로 승화될 것이다. 이것이야말로 진정으로 어머니를 제도하고 자신 또한 제도하는 길이니라. 부처님의 가르침을 들은 그곳의 모든 사람들은 깊은 감동을 받아 깨달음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들은 비로소 어머니의 마지막 서원이 깊은 사랑처럼 보였지만 실은 생명의 진실에 대한 무지에서 비롯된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어느 한 생의 모자 관계에 지나치게 집착하는 것은 오히려 서로를 영원히 윤회 속에 가두는 것과 같았습니다. 그 후 복덕과 연화, 명심, 지광은 모두 부처님께 귀의하여 불법을 부지런히 닦았습니다. 수행하는 과정에서 그들은 탁발을 하다가 노인을 만나면 자신도 모르게 생각했습니다. 이분들 또한 나의 과거생 부모님이 아니었을까? 그러자 그들은 모든 중생에 대해 평등한 자비심을 일으켜 더 이상 너와 나를 구분하지 않고 모든 일을 똑같이 대하게 되었습니다. 오랜 수행 끝에 그들은 마침내 수승한 지혜를 얻어 생명의 진실을 보고 윤회의 속박에서 벗어났습니다. 이 진실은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윤회 속에서 특정한 관계에만 집착한다면 영원히 생사의 바다에서 헤매며 고통받을 뿐이라고. 그 집착을 내려놓고 평등한 마음으로 모든 중생을 대하며 가족에 대한 작은 사랑을 모든 중생을 향한 큰 사랑으로 확장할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해탈을 얻고 마음의 영원한 평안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어머니께 드릴 수 있는 가장 큰 은혜 갚음이며 스스로 영원한 행복의 길을 찾는 광명의 길이기도 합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모자간의 정에 대한 여러분의 이해를 새롭게 하고 지혜로 나아가는 문을 열어드렸기를 바랍니다. 부처님께서는 가장 깊은 정이 때로는 가장 넘기 힘든 족쇄가 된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진정한 큰 사랑은 우리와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함께 깨달음과 해탈을 향해 나아가도록 돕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가족에게 할 수 있는 최고의 보답이며 모든 중생을 향한 가장 자비로운 축복입니다.
이 깊은 이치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여러분의 깨달음을 댓글로 나누어 주십시오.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저희와 함께 불법의 지혜를 탐구하며 더 자유로운 삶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